Hola a todos! 여러분 반갑습니다. 민킴입니다. 와, 민킴이란 이름 들으시니까 너무 반가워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제가 첫 번째 책을 냈을 때 메시지를 많이 받았어요. 선생님, 책이 너무 좋아요. 두 번째 책을 내주세요. <laughs> 그래서 제가 착각에 빠졌습니다. 너무 좋구나. 꼭 두 번째 책을 내야겠다. 그래서 난이도를 좀 낮춰서 또 좋은 어떤 인연이 돼갖고요. 넥서스와 함께 이번에 스페인어 회화 100일의 기적이라는 책을 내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100일의 기적이라고 제목이 되어 있는데요. 저는 원래 뭐 며칠이면 된다 이런 말을 사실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하면 좀 순수하지 않은 그런 어감이 나잖아요. 근데 100일의 기적이라는 단어에는 거부감이 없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시나요? 제가 기적을 느꼈던 시간이 100일이었기 때문이에요. 제가 처음에 남미의 콜롬비아에 갔을 때 스페인어를 했을까요? 못했을까요? 하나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막 사람들 앉아서 막 얘기하면 저는 그냥 웃고만 있었어요. 뭔 말인지도 모르면서. 그렇게 바보같이 사는데 제가 그때 무슨 공부를 했냐면요. 그 한국에서 구할 수 없는 어떤 회화 자료를 우연찮게 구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냅다 공부하고 다 외워버렸어요. 줄줄이 막 근육으로, 귀로, 이 소리로 다 외워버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거를 한 3개월 정도로 했더니 제가 스페인어로 좀 사고하는 이 능력이 생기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러면서 스페인어로 말을 하게 됐고 스페인어를 이해하게 된 바로 그 시점이 100일이 지나는 시점이었다는 거죠. 그 작은 기적을 경험하고 그 다음 제 스페인어가 아주 빠르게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5개월, 6개월 정도 지나는 시점에는 아주 유창하게 말을 하고 들을 수 있는 수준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스페인어 회화 100일의 기적, 그리고 제가 제공해드리는 오디오 파일들을 통해서 꼭 기적을 경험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근데 그 기적을 경험하기 위한 핵심 키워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려놓기, 두 번째는 받아들이기입니다. 자, 내려놓고 받아들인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요. 내가 공부하다 보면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 이해가 안 가는 부분에 대해서 이거에서 짜증을 느끼고 아, 막 이걸 어떻게 바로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압박을 느끼는 분들은 중도에 포기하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근데 그러지 않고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마음 한켠에 밀어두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받아들이는 거죠. 아, 얘는 그냥 그래. 나중에 내가 이해를 하게 되겠지. 그러다 보면요, 나중에 진짜로 이 유형들이 머릿속에 쌓이면서 내가 공부를 계속하면서 이거를 결국 이해하게 됩니다. 자, 외국어 공부에서 받아들인다는 거는 이 소리로 받아들여야 돼요. 이거를 문자로 또는 뭐 글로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소리로. 그리고 내 근육으로 훈련을 계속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이 자료를 꼭 여러 번 읽어보시고 꼭 여러 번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제안하는 공부 방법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본문을 한 20번, 30번 이렇게 여러 번 들어보세요.
두 번째, 본문의 내용을 저와 함께 같이 한번 싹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본문 내용을 계속 읽어주세요. 그 소리를 생각하면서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여러 번 읽어주세요. 그러고 나서 최종적으로 이 내용을 완전하게 내 것으로 암기해 주세요. 이런 작업이 쌓이다 보면요, 100일이 지났을 때 여러분들은 분명히 기적을 경험하시게 됩니다. 자, 그래서 내려놓기, 받아들이기 꼭 잊지 마시고 오늘 저와 공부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나갈 단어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Qué, 무엇, qué, pasar, 일어나다, pasar, estar, 뭐뭐한 상태이다, estar, mojado, mojada, 젖은, mojado, mojada, poder, 할 수 있다, poder, encontrar, 찾다, encontrar, paraguas, 우산, paraguas, malo, mala, 나쁜, malo, mala, memoria, 기억력, memoria, por lo menos, 최소한, por lo menos, recordar, 기억하다, recordar, camino, 길, camino, casa, 집, casa. 자, 본문 내용을 한번 들어볼게요.
¿Qué te pasó? ¿Por qué estás mojado?
No pude encontrar mi paraguas.
¡Qué mala memoria tienes!
Por lo menos recordé el camino a tu casa.
¿Qué te pasó? ¿Por qué estás mojado?
No pude encontrar mi paraguas.
¡Qué mala memoria tienes!
Por lo menos recordé el camino a tu casa.
자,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저와 함께 앞문장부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Qué te pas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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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r qué estás moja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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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근데 여기 원어민 발음 보시면요, mojado 부분이요, D 발음이 좀 뭉개지는 거를 들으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mojado 이렇게 정확하게 안 하고 mojado, mojado 이 정도로 조금 뭉개서 발음이 될 겁니다.
¿Mojado? ¿Mojado?
사실 영어에서 water를 water 이렇게 뭉개는 것처럼 T 발음, D 발음 많이 뭉개잖아요, 영어에서. 스페인어에서도 이런 부분을 좀 뭉개서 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좀 실전적으로 여러분들이 익숙해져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소리에 익숙해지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발음을 뭐 mojado 이렇게 하시더라도 들을 때는 mojado라는 발음에도 익숙해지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Por qué estás mojado?
¿Por qué estás mojado?
¿Por qué estás mojado?
¿Por qué estás mojado?
Muy bien.
¿Qué te pasó?
자, ¿qué te pasó? 무슨 말이죠? ¿Qué, 무엇, te, 너에게, pasó, 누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다 이런 말이죠. pasó라는 말이. 그래서 ¿qué te pasó? 너 무슨 일이야? 무슨 일 있었어? 이렇게 과거형으로 지금 묻고 있는 겁니다.
¿Por qué estás mojado?
¿Por qué estás mojado? 자, ¿por qué 하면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왜? ¿Por qué? Estás. 자, estar 하면 뭐뭐한 상태인데 어떤 상태냐면 mojado. 자, mojado한 상태예요. 그래서 너 왜 mojado한 상태야? 너 왜 젖은 상태야? 이 말이죠. 자, 근데 mojado라고 써있기 때문에 상대방 성이 여기서 드러납니다. 남자라는 거죠. 만약에 여기서 ¿Por qué estás mojada라고 했으면 상대방은 여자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저하고 함께 같이 한번 다시 해볼게요. 내용 생각하면서.
¿Qué te pasó?
¿Qué te pasó?
¿Qué te pasó?
¿Qué te pasó?
¿Por qué estás mojado?
¿Por qué estás mojado?
¿Por qué estás mojado?
¿Por qué estás mojado?
No pude encontrar mi paragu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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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ude encontrar mi paraguas. 자, poder 하면 뭐뭐 할 수 있다 이런 말인데요. No poder니까 할 수 없다입니다. 그쵸? 근데 pude니까 나는 할 수 없었다 이런 1인칭적인 과거 시점인 거죠. 그래서 no pude, 나는 뭐뭐를 할 수 없었어. 자, 뭐를 할 수 없었냐면 encontrar를 할 수 없었어. 자, encontrar 하면 찾다. 그렇죠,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찾다입니다. 찾을 수가 없었어. 뭐를? Mi paraguas를. <laughs> Paraguas 하면 뭘까요? 그렇죠. Parar 하면 멈추는 거고요. Agua 하면 물이잖아요. 그래서 물을 멈추는 어떤 용도기 때문에 우산입니다. 그래서 paraguas, 우산. 근데 보통 스페인어에서는 s가 붙으면 복수형인데 이 paraguas라는 단어는요, s가 붙어 있지만서도 단수도 되고 복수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mis paraguas 하면 나의 우산들이고요. Mi paraguas 하면 내 우산, 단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단수로 쓰였다는 거. No pude encontrar mi paraguas. 내 우산을 찾을 수가 없어. 같이 한번 해볼게요.
No pude encontrar mi paragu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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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é mala memoria tienes!
Qué mala memoria tienes.
¡Qué mala memoria tienes!
Qué mala memoria tienes.
¡Qué mala memoria tienes!
Qué mala memoria tienes.
자, 이런 que로 시작해서요. 이 느낌표 붙는 문장도 있잖아요. 이거는 감탄하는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얼마나 뭐뭐한지 이런 말입니다. Mala memoria, 나쁜 기억, tienes, 너가 갖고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qué mala memoria tienes, 너가 얼마나 나쁜 기억을 갖고 있는지, 한마디로 너의 기억력은 얼마나 나쁜지 이런 감탄문이 되겠죠. 자, 내용 생각하면서 같이 읽어볼게요.
Qué mala memoria tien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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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r lo menos recordé el camino a tu casa.
Por lo menos recordé el camino a tu casa.
Por lo menos recordé el camino a tu casa.
Por lo menos recordé el camino a tu casa.
Por lo menos recordé el camino a tu casa.
Por lo menos recordé el camino a tu casa. 좋습니다. 자, por lo menos 아까 뭐라 했죠? 최소한 recordar 하면 뭔가를 기억하는 건데 recordé 하니까 나는 기억했다 이런 과거형이 되는 거죠. El camino, 길, a tu casa, 너의 집으로 가는 그 길을 내가 기억해냈다. 최소한. 그러니까 내가 기억력은 나쁘지만 너네 집은 잘 찾아왔잖아 이런 말이 되겠죠. 자, 내용 생각하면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Por lo menos recordé el camino a tu casa.
Por lo menos recordé el camino a tu casa.
Por lo menos recordé el camino a tu casa.
Por lo menos recordé el camino a tu casa.
Por lo menos recordé el camino a tu casa.
Por lo menos recordé el camino a tu casa. 자, 잘하셨고요. 우리 앞에서부터 같이 한번 뜻 생각하면서 이 소리도 생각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무슨 일이야?
¿Qué te pasó?
¿Qué te pasó?
¿Qué te pasó?
¿Qué te pasó? 왜 이리 젖었어?
¿Por qué estás mojado?
¿Por qué estás mojado?
¿Por qué estás mojado?
¿Por qué estás mojado? 우산을 찾을 수가 없었거든.
No pude encontrar mi paraguas.
No pude encontrar mi paraguas.
No pude encontrar mi paraguas.
No pude encontrar mi paraguas. 넌 참 기억력도 나쁘다.
Qué mala memoria tienes.
Qué mala memoria tienes.
Qué mala memoria tienes.
Qué mala memoria tienes. 그래도 너네 집은 잘 찾아왔잖아.
Por lo menos recordé el camino a tu casa.
Por lo menos recordé el camino a tu casa.
Por lo menos recordé el camino a tu casa.
Por lo menos recordé el camino a tu casa. 자, 오늘 본문 내용은요, 여기까지 한번 봐볼게요. 그 옆에 페이지 보면요, 우리 핵심 표현 익히기에서 estar 플러스 형용사, 그리고 que가 누가 참 뭐뭐 하다 이렇게 쓰일 때 그런 쓰임들에 관한 예문들, por lo menos에 관한 예문들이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본문 dialogue가 조금 범상치 않죠? 자, 재밌는 내용을 많이 구성했으니까 여러분들 공부하시는데 아마 재미를 많이 느끼실 거예요. 자, 민킴과 함께 여러분 100일 동안 스페인어 기적을 위해서 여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 샘플 강의 듣느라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진짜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hao!